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인간 진영에서 비매너하기인데요. 다 같이 보시죠. 일단 저 책상 하나를 두고 뺑뺑이 컨을 돌 거예요. 네, 뺑뺑이 컨 한번 돌게요. 요 사이에 숨은 것 같은데 뭐 그럼 좀 가면 되죠. 아이씨, 이 친구 참 머리가 좋네요. 아, 비매너 쓰기도 전에 끝나버렸네. 다음 판 노릴게요. 네, 바로 비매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분들은 너무 착하셔서 비매너를 써도 그다지 신경 안 쓰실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아, 저건 뭐 하시는데? 네, 일단 이분이 목표고요. 웬 쓰리센. 네, 아래에 원시 좀비 한 명 있을까요? 없네요. 어디 갔을 때 한 명 오는 거 보이죠? 일자에서 좀 놀아줄게요. 한 바퀴 돌아서 위로 딱 빼주고 일자에서 한번 놀아줍시다. 아, 뭐야. 컨트롤 키가 갑자기 멈춰서 어쩔 수 없었네요. 네, 그러면 이번엔 좀비 차례인데요. 좀비 차례 한번. 아야. 네, 그냥 다음 인간판을 기대해봅시다. 네, 냉동창고 같은 경우는요, 일자 쓰기 너무 좋은 맵이죠, 진짜. 일자 쓰기 너무 좋은 맵이지. 예. 일자 쓰러 바로 가봅시다. 깜짝거리는 거예요, 그냥. 아, 액션이 있으면. 근데 오네요. 원시 좀비 딱 걸려드렸어.
아이, 한 명 온다. 소녀가 온다. 근데 어쩌지, 먼저 올라가 버렸네. 네, 다시 일자로 들어가겠습니다. 일자에서 진짜 일자에서 뻐기는 게 되게 얄밉거든요. 일자에서 뭐 뻐겨보죠 그냥. 메롱 메롱. 여기 딱 보니까 누구 있는데, 오, 있다. 한번 쏴볼까요? 있네요. 아, 데이터다 걸려버렸네. 아유, 대기를 뭐 그럼 전 가야죠 뭐. 갈게요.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돌아와야지. 그럼 이제 올 거예요. 안 와, 뭐야. 아직도 거기서 대기 타세요? 아니구만. 와야 돼요. 하나도 와야 돼, 이건. 아, 왔다. 이거 어쩌냐. 뺑뺑 돌면서 일자를 같이 있으면 딱 좋은 컨디션. 네, 일단 팁을 하면서 좋게. 네, 약 올리고 있습니다. 아주 잘 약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원시좀비 샌드 올 텐데. 아, 뭐 어쩔 수 없죠. 아, 뭐야. 가끔 제 컨트롤바가 먹어요. 아, 이씨. 근데 그럼 여기서 그냥 영상 마무리할게요. 안 그래도 저.